현장에서 보이는 첫 번째 의문점. 엄마가 발견된 곳은 화장실. 왼발을 문턱에 걸친 채 앞으로 쓰러져 있었는데요. 앞으로 넘어진 엄마의 머리 뒤쪽에 상처는 왜 있었던 걸까? 누군가 때린 건 아닌지 의심됩니다.
그러니까요.
신경외과 전문의는 어떻게 볼까?
이쪽 부분이 이제 머리 뒤쪽, 그러니까 후두부 쪽인데 여기에 두개골 바깥에 그 피가 잔뜩 고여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바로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한답니다.
작은 범위가 아니고 이렇게 넓은 부위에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여기가 충격이 있었다. 그러니까 후두부에 급성 충격이 있었다.
어.
뒤통수에 가해진 강한 충격이 뇌출혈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아, 그럼 진짜 누군가가 뒤에서 머리를 때렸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런데 이거는 때려서는 이렇게 혈종이 잘 안 생기죠.
그만큼 세게 때리기가 쉽지 않다.
예, 예, 쉽지 않습니다. 아, 물론 뭐 이렇게 아령이나 그 돌 큰 걸로 찍으면 모를까.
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두피가 열상, 그러니까 찢어져요.
아.
예. 그래서 이건 넓은 면적, 평평한 데다가 세게 부딪힌 겁니다. 외력이 있었냐 없었냐, 폭행을 당했냐 안, 안 당했냐 하는 문제는 꼭 단정 짓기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엄마를 누군가 세게 밀쳤던 건지 아니면 혼자서 뒤로 넘어졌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 최초 발견자인 새아버지는 엄마가 술을 마시고 쓰러진 듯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 나는 그렇게 심각한 걸 모르고 그냥 네. 또 많다는 데만 그렇게 생각하고 이 돼지 찍어서 보낸 거야. 엄마가 그냥 맨날 그렇게 쓰러져 있으니.
실제 구조대의 출동 기록을 보면 엄마에게 술 냄새가 났다고도 적혀 있습니다. 평소 어머니께서 술을 좀 많이 드시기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뒤로 넘어졌다는 엄마는 왜 앞으로 넘어진 채 발견된 걸까?
그러게요.
엎드려 있었던 엄마의 얼굴엔 이마부터 코와 입 주변까지 온통 혈흔이 가득했는데요. 전문가는 핏자국의 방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만약에 그 엎드린 자세로 계속
엎드린 자세에 있으면 다 한 방향으로 흘러야 되잖아요. 피가 입에서도 지금 양쪽으로 흘렀죠.
아, 그러네요.
아, 그렇네요.
코에서도 양쪽으로 흘렀죠. 고기가 이렇게 젖혀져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동됐다는 거지.
오.
위를 보고 누워 있었다가 피가 마른 후에 자세가 바뀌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